따라따라 따따.
하츄.
하츄. 여기 닦아?
음. 백십구. 아, 따가워. 조식 완성.
완성.
아까 타서 그런가 연기가 거실까지 나- 있다, 그치?
나중에 환기시키고 나가야 돼.
그래야 될 것 같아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네.
소스 부족하면 더 뿌려 먹어.
네.
다 타버림.
여보, 나 좀 도와줘. 요 고기 좀 볶아주고 있어봐.
네.
김치를 더 해야 되나?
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한잔 해볼까?
한 쌈 싸볼까?
건강이 최고. 김치랑 같이. 음,
음.
맛있다. 진짜 요새는 시켜 먹는 거보다 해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
음. 짠. 밥 올리고, 고기 올리고, 양파 올리고. 아.
<laughs> 자기 입에 들어갈 거면서 <laughs> 줄 것처럼. <laughs> 짜라짜라 짜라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, 맛있네.
배추 좀 살아있어?
괜찮아. 맛있구만.
고기 반찬 맛있다.
음, 맛있다.
배추국 맛있다.
음, 맛있네. 오늘은 백 나왔어.
방금 봤어.
<laughs>
어제 호떡 먹은 거 치고는 괜찮네.
비밀인데.
<laughs> 비밀이야?
<laughs>
따뜻해? 잡채 호떡 불었다.
예.
다용도실에서 생선 굽기. 손 조심해. 부탁해.
네.
무서워. 벌써? 와! 엄청 맛있게 생겼다. 이렇게 보여주자. 우와, 대박. 파는 것 같아. 와, 이쁘다. 응. 나보다 더 잘 굽네. 대박 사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난 전갱이부터 먹어봐. 오호, 고등어랑 살이 비슷해.
난가 봐봐. 간은 됐어?
음, 맛있다. 완전 고등어 그 똑같아. 음, 맛있어. 많이 잡아와.
맛있지?
오,
엄청 맛있네. 엄마랑도 잡아주면 좋아할 것 같다.
간이 적절하네. 소금을 잘못 쳤네. 소금빨이야 이거. <laughs> 전갱이는 잡아서 처음 먹어봐.
아, 진짜?
구워서.
나도 전갱이 처음 먹는 건데. 아니, 왜 이렇게 잘 구웠어? 어떤 식으로 구운 거야? <laughs> 비법이 뭐야?
여러 번 뒤집었지. <laughs>
음,
정성스럽게 그냥 구우면 맛있는 거야.
진짜 맛있다.
<laughs>
<laughs>
당뇨 타파.
당뇨 타파. 이겨낸다.
<laughs>